얼마 전 친구와 술 한잔하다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친구가 불륜 중이라는 겁니다. 상대는 두 살 어린 총각 피트니스 트레이너 소개로 만난 대기업 직장인이라네요. 그는 부모에게서 오십억 토지보상금 증여를 받을 예정이고 집도 몇 채 있다며 능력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. 친구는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았고 불륜남이 첫 번째 불륜 상대도 아니랍니다. 탈모에 배 나온 스타일이지만 다정함에 빠져들었다고 해요. 둘 다 암투병 경험이 있어 그걸로 더 가까워졌다고 합니다. 불륜남은 팔월에 친구에게 명품 선물을 해주며 이혼하면 재혼하자고 약속했다네요. 내후년쯤 토지보상금 증여가 끝나면 애들 둘 데리고 살자고 했다네요. 심지어 자기 땅 보여주며 여기 커피숍 차리자라고 했다네요. 그런데 저는 이상했습니다. 수십억 자산가가 유부녀에게 이렇게 매달린다고요? 등기부등본이라도 확인해봤냐고 물었다가 친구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. 이후 괜히 말했네 입 조심해라 하며 연락이 뜸해졌어요. 진짜 사랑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친구가 달콤한 거짓말에 빠진 건 아닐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